안녕하세요. 오늘은 일어나자마자 운동에 갈 겁니다. 시간 관계상 러닝머신만 사 킬로미터 뛰었습니다. 왜냐면 오늘 코엑스에서 점심 약속이 있었거든요. 친구들은 텐동을 먹고 저는 참마 미역 소바? 바로 카페에도 왔습니다. 추워서 코엑스 안에만 있었어요. 바로 출근. 근데 너무 부실하게 먹었는지 배가 고파가지고 편의점에서 삼각김밥 사 먹었습니다. 오늘 저 화장도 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카메라를 찍어봤습니다. 이제 책을 읽어줬습니다. 표정이 왜 저렇게 심각한지 모르겠어요. 저 에어팟 놓고 왔어요. 겨우 집에 와서 계란을 삶았는데 화장실 순서를 뺏겨가지고 다이어리를 먼저 쓰려고 하다가 다시 차례가 됐습니다. 그래서 후딱 씻고 영어 공부도 빠르게 해줬습니다. 아까 못 썼던 다이어리도 마저 썼습니다. 요즘 뭔가 다 찔끔찔끔만 하는 것 같아서 다시 정신을 차려야겠다는 그런 내용을 썼습니다. 내일도 화이팅 하겠습니다.
안녕.